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부산 전포동의 숨은 맛집, 전포밀면 방문 후기를 들려드릴게요. 부산 여행 중 꼭 들러야 할 이곳은 가성비와 맛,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밀면집이에요. 줄 서서 먹는 인기 맛집이니 지금부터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 전포밀면은 부산 전포동, 트렌디한 카페 거리로 유명한 그곳에 자리 잡고 있어요. 이곳의 시그니처는 한약재로 깊은 풍미를 낸 가야밀면, 베이스 육수와 자가제면 면발, 그리고 한우 1등급 고기를 먹기 좋게 찢어 올린 고명이에요. 이 조합 정말 환상적이에요. 저희는 물밀면에 갈비 양념고기를 추가한 메뉴, 비빔밀면에 갈비 양념고기, 그리고 물비빔밀면에 갈비 양념고기를 주문했어요. 가격은 각각 9,900원, 20,900원, 21,900원. 그리고 사이드로 손만두 8개 6,000원도 함께 먹어봤습니다. 이 가격에 이 퀄리티, 진짜 가성비 최고죠. 먼저 물밀면은 시원한 육수가 정말 일품이에요. 한약재로 우려낸 육수는 깊고 맑은 맛이 특징이고 자가제면 면발은 쫄깃해서 씹는 맛이 살아있어요. 여기에 부드럽게 찢어진 한우고기와 양념갈비가 나오는데 이 고기의 감칠맛이 육수와 딱 맞아떨어져요. 한 그릇만으로도 든든한 식사가 가능할 정도로 양도 푸짐하답니다. 다음은 비빔밀면. 매콤달콤한 양념장에 쫄깃한 면발, 그리고 갈비 양념고기가 어우러져 입안에서 파티가 열리는 느낌이에요. 양념장은 너무 맵지 않아 누구나 즐길 수 있고 살짝 고소한 참기름 향이 더해져 풍미가 한층 깊어집니다. 여름철 입맛 없을 때 딱이죠. 물비빔밀면은 물밀면과 비빔밀면의 장점을 합친 메뉴예요. 시원한 육수에 매콤한 양념장이 살짝 곁들여져 깔끔함과 감칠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요. 개인적으로 이 메뉴가 제일 독특했어요. 고기와 육수, 양념장의 조화가 정말 완벽했답니다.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주문한 손만두 6,000원에 8개, 가격도 착하고 맛도 좋아요. 얇고 쫄깃한 만두피에 고기와 채소가 꽉 찬 속이 터져나오는데 밀면과 함께 먹기 딱 좋은 조합이었어요. 전포밀면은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에 직원분들도 친절하셔서 기분 좋게 식사할 수 있었어요. 다만 인기 맛집답게 점심, 저녁 피크 시간엔 웨이팅이 있을 수 있으니 시간대를 살짝 피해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저희는 평일 오후 1시쯤 갔는데도 10분 정도 기다렸지만 기다린 보람이 있었답니다. 왜 전포밀면을 추천하냐고요? 첫째, 가성비. 2만원 내외로 한우고기와 양념갈비까지 즐길 수 있는 밀면이라니 이건 정말 놓칠 수 없죠. 둘째, 독특한 맛. 한약재 육수와 자가제면, 한우고명은 다른 밀면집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조합이에요. 셋째, 다양한 메뉴. 물밀면, 비빔밀면, 물비빔밀면까지 취향대로 골라 먹을 수 있답니다. 부산 전포동 맛집 투어를 계획 중이시라면 전포밀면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곳이에요. 시원한 육수, 쫄깃한 면발, 그리고 부드러운 한우. 고기가 어우러진 이곳의 밀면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을 거예요. 부산 여행에 맛있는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전포밀면으로 go go. 여러분도 꼭 방문해보세요.